이번에도 어제 전해드린 단독 기사 후속 보도입니다. 최순실의 독일 도피 생활을 도운 데이비드 윤이 부동산 개발업자에게 청탁을 받고 뒷돈을 챙긴 혐의로 인터폴에 적색 수배됐는데, 그 혐의의 주요 단서들을 검찰이 파악했습니다. 최순실을 거쳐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그 청탁이 전달됐고 실제로 국토부에 지시까지 내려간 것을 확인했습니다. 장민성 기자입니다.
데이비드 윤은 지난해 삼월 부동산 개발업자 A씨에게 최순실 씨를 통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청탁해 기업형 임대주택 사업에 선정되게 해주겠다며 성공 보수 오십억 원을 받기로 합니다. 최 씨는 한 달 뒤 윤 씨에게 부탁한 건 지금 검토 중이라는 메시지를 보냈고, 한 달 뒤 윤 씨는 A씨에게서 삼억 원을 받아 챙깁니다. 박 전 대통령은 지난해 사월에서 칠월 다섯 차례에 걸쳐 안종범 전 수석에게 지시를 내립니다. 안 전 수석 수첩에선 담당 공무원들의 이름과 국토부 확인, 점검 등의 메모가 발견됐습니다. 특히 지난해 칠월 수첩엔 덮자는 메모가 있습니다.
민간문화재단 미르는 아십니까?
티비조선의 미르 K스포츠 재단 보도로 국정농단 의혹이 최초로 제기되면서 박 전 대통령이 중단을 지시한 것으로 검찰은 파악했습니다.
청와대 안종범 수석이 무려 오백억 가까운 모금을 지원해 만들었습니다. 수상한 재단 미르 뒤에는 누가 있을까요? 돈 문제로 악수 악보.
윤 씨의 청탁이 최 씨를 거쳐 박 전 대통령에게 전달된 뒤 국토부까지 다시 내려왔다는 점에서 실제 사업권이 넘어가지 않았어도 최 씨의 영향력을 알 수 있는 사건이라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. 티비조선 장민성입니다.